네, 주식으로 부자되기 박부장입니다. 예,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활기찬 한 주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HLB 보겠습니다. 오늘 좋죠? 반등 나오고 있죠? 예, 십오 점 사팔 퍼센트 칠천이백 원 상승한 오만 삼천칠백 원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모습이고요. 이거 설명드려야 되니까 말씀드리겠습니다. 설명드릴 거고, 음, 거래대금 지금 현재 삼천억 넘어가고 있고요. 어, 오늘 보면은 HLB 그룹 다 오르고 있는데, 이렇게 다 오르고 있는데, 특히 HLB 제약 생명과학, 이게 뭡니까? 예, 리보캄넬 관련이죠. 이 세 가, 세 개가 제일 좋다. 그러니까 리보캄넬 관련이, 음, 관련된 게 가장 좀 높게 치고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 세 가지만 보면 되세요. HLB, 제약 생명과학, 이 세 가지가 가장 리보캄넬이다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좀 설명드릴 거고요. 기술적 분석으로 좀 말씀드려야 되니까, 분명히 영상 도움되는 분이 있을 건데 이거 도움 많이 받으시라고, 음, 문자, 아, 어, 저희 쪽으로 그 제가 이 영상 올리는 영상 많은 분들이 볼 수 있게끔 구독이랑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좋아요를 누르게 되면은 유튜브에다 검색을 하게 되면 제 영상이 위쪽에 올라오게 되거든요. 근데 좋아요가 없으면 잘 안 보여요. 많은 사람들이 보고 싶어도 볼 수가 없기 때문에 꼭 좋아요 한번 누르고 구독 안 누르고 시청하는 분 있으면 구독까지도 눌러주기 부탁드리겠습니다. 보겠습니다. 오늘 볼게요. 오늘 보면은 대단하지 않습니까? 시가가 상한가였어요. 이거 알, 알고 계시죠? 시가가 상한가. 이때는 시가가 하한가. 그죠? 이런 것도 참 보기 힘든 건데, 시가가 하한가 같다가 그 다음날 시가가 상한가 같다. 근데 그러면은 여기서 삼십 퍼센트 빠졌다가 삼십 퍼센트 오르면 여기 와야 되는 거 아니냐? 예, 아니죠. 주식은 그게 아닙니다. 좀 이거 초보적인 건데, 만 원짜리가 오십 퍼센트 빠지면 오천 원 되잖아요. 그죠? 오천 원에서 오십 퍼센트 오르면 칠천오백 원이에요. 만 원이 아니고 백 퍼센트 올라야 되는 겁니다. 오름폭이랑 내림폭이 계산이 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것도 헷갈리는 분이 있을까 봐, 왜 상한가 갔다가 상한가로 하는데 이게 여기밖에 안 있냐 그럴까 봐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오늘 차트만 보면은 차트가 그렇게 썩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여기서 무조건 시가보다 올라가야 좋은 건데 시가보다 더 올라갈 수는 없었죠. 상한가니까. 여기에 점상이 됐으면 제일 좋은 건데, 일단은 보세요. 이거를 무려 삼십 퍼센트 시가 올렸다가 저가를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또 뺐어요. 그럼 삼십 퍼센트가 더 빠진 겁니다. 엄청난 변동성이죠. 분봉으로 보세요. 시가 아홉 시 오 분봉이거든요. 아홉 시에 상한가 시작해서 바로 그냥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삼십이 퍼센트 빼버렸습니다. 삼십, 거의 한 삼 퍼센트 정도 빼고 여기서 또 올라온 거예요. 대단합니다. 예, 이런 모습이라고 보면 돼요. 예, 지금 보면 대한항, 대한민국에서 최초의 직판 항암제죠. 그래서 이게 승인이 얼마 남지 않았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이번에는 뭐 불발이 일단은 지난 금요일에 불발이 나왔지만은 이게 끝난 게 아닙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 항암제 승인 기대감이 거-, 계속 진행될 수밖에 없죠. 예, 주가가 위치가 상당히 지금 밑에 내려와 있는 상태고요. 제가 그때 기술적 분석으로 말씀드려서 여기 위치가 여기 위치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제가 그때 그랬잖아요. 여기서 팔고 안 팔고는 본인의 선택이지만 여기서 팔 수도 없었고 그 다음날 만약에 풀리면은 팔고 안 팔고는 본인의 선택이다 말씀 분명히 드렸고요. 여기서부터 오른 게 있기 때문에 여기서도 이런 모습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근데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이때 상황보다 오히려 지금 상황이 더 좋습니다. 여기는 한 번 빠진 거였죠. 아니, 두 번, 하한가 두 번. 여기는 하한가 한 번에 그냥 올라온 겁니다. 그것도 여기서 이 정도 위치 가는데 상당히 오래 걸렸잖아요. 여기까지도. 여기는 그냥 그날 바로 왔다 온, 거, 온 거고요. 그날 왔고 밑꼬리가 또 이렇게 달렸다는 거. 밑꼬리가 길죠. 네, 밑꼬리가 긴다라는 거. 이거는 이만큼 양봉이라는 겁니다. 굉장히 좋은 거예요. 여기서 마이너스까지 바로 삼십 퍼센트 넘게 뺐지만 다시 올라왔다는 거. 예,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기대가 된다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고 항암제 승인 기대감이 계속 진행이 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주가의 상태가 상당히 지금 낮은 상태에서 올라가는 거고요. 이제 그 한 삼월이었는데 칠월 달 얘기했으니까 사 개월 정도 남았죠. 사 개월 정도가 늦-, 늦춰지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허가를 받아내는 시기가 그렇다는 거고, 음, 칠월 이십일 정도 회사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죠. 칠월 이십일 정도. 이런 내용으로 보면은 오늘이 삼월 이십사일이니까 진짜 사 개월 정도 이렇게 남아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이번에는 이, 그때 작년 오월 때보다 가능성이 더 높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런 상태다 보니까 주가가 하한가를 막 이렇게 내려왔다가도 바로 반등이 상한가까지 갔다가 다시 뺐다가 올라가는 그런 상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예, 에이치엘비는 대한민국 최초 직판 항암제죠. 이거 얼마 전에 렉라자, 그러니까 유한양행에서 렉라자 받은 거는 직판이 아닙니다. 그걸 기술 수출이라고 보면 되기 때문에 그 유한양행에서 먹는 거는 그렇게 크지 않거든요. 근데 만약 HLB 이게 되면 에이치엘비에서 직판이 되는 겁니다. 완전히 그거랑 상황이 전혀 다른 겁니다. 그래서 이 승인, 직판 항암제 대한민국 최초로 받는 그런 승인 기대감이 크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내용이 지금 바뀐 건 없어요. 지금 회사에서도 자신감이 넘칩니다. 제가 오늘 기사 쭉 찾아보니까. 예, 그래서 그렇게 큰 문제라고 안 보고 있는 상황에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초대형 재료 맞죠? 이 정도 내리면. 그래서, 어, 요거 볼게요. 이 기사 보면 항서제약도 FDA 씨알엘 수령 공지문 공개 내용 문의해가지고 빠르게 재신청해서 승인 받겠다 의지 피력했고요. 여기 보면 일 차 씨알엘 공지문 때와는 다르다, 그런 점이 눈길에 보인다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오월 신약 허가 재신청하고 칠월 승인 기대감 이런 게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일 차에서 받은 이런 씨알엘 내용과는 좀 다르다 이런 내용이 보였죠. 그래서 오늘 봐서 주가가 이렇게 심하게 정말 상한가 왔다가 또 마이너스까지 왔다가 움직임 보니까 정말 지금은 확실히 다르다, 그때랑 다르다는 거 느끼고요. 음, 그 이게 오늘 제가 봐서는 오늘 그러니까 오늘 아, 하한가 맞은 자리 있죠. 그 밑으로 깨는 것도 쉽지 않아 보인다 이렇게 보입니다. 예, 제가 그거는 확실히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게 이 부분이죠. 하한가 맞은 게 여기에서 이 밑으로 더 깨기는 오늘, 오늘 수급이랑 그리고 수급도 수급이지만 제가 본 내용이 있어요. 제가 말씀드리잖아요. 작년 예, 오월 달하고는 확실히 상황이 다르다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잖아요. 이때랑은 확실히 다르, 다릅니다. 지금 이거를 왜 말씀드릴 수가 있냐면 제가 받은 내용이 있거든요. 근데 받은 내용을 제가 아 이거 참 금액이 가격이 나와 있다 보니까 영상에서 백 퍼센트 오픈할 수가 없는데 이거는 저한테 문자로 H라고 써요. H. H라고 문자 주게 되면은 제가 왜 이 밑으로 빠지기가 쉽지 않은지, 더 이상 이제 이 밑으로 빠지기가 쉽지 않다 말씀 왜 드리는지 알 수 있을 겁니다. 문자로 H 한자 써가지고 위에 있는 칠구칠구 사칠사삼, 칠구칠구 사칠사삼 번으로 문자 H 남겨주시면 제가 아 이분은 HLB 갖고 있는데 왜 박 부장이 이 밑으로 빠지지 않는지 예, 말했는지 알게 될 겁니다. 제가 받은 내용인데 증권가 내용이다 보니까 가격 나와 있는 거는 영상에서 오픈할 수가 없거든요. 예, 세력에 대한 내용이죠. 그러니까 꼭 저한테 문자로 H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쭉 오늘 움직임도 보고 그 내용 제가 지금 예, 문자 주면 준다, 드린다는 그 내용도 봤을 때 이 밑으로 조정이 나오기도 쉽지 않다. 지금은 그렇게 보면 됩니다. 그러니까 상황이 좋은 거죠. 그죠? 지금 분위기도 굉장히 뜨겁습니다. 그리고 요게 밑으로 이 또 중요한 게 이건데 이 부분에서 분봉에서 여기 거래량 있나요? 없잖아요. 거래량이 이럴 때 있죠. 크게 나온 게. 그죠? 이거 뭐죠? 예, 일봉에서 요 몸통에 대한 거래량, 그러니까 매도 거래량은 없다. 매수 거래량이 있다 이겁니다. 거래량이 금요일 날 컸잖아요. 거기에 근접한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거의 뭐 약간 적은 거래량이 나왔고요. 그 적은 거래량이지만 장대 양봉의 거래량이 밑에서 터졌기 때문에 상당히 좋은 신호다 이렇게 보면, 보면 됩니다. 아시겠죠? 예, 그래서 지금 갖고 있는 분들 걱정할 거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예요. 예, 제가 HLB 그래서 참 하한가 맞은 거는 기분 좋을 사람 누가 있냐마는 이거는 한 방에 끝날 종목이 아니다. 제가 말씀을 금요일 날도 영상에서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그 내용이 나오고 있다 보면 되는 겁니다. 이거 조금만 더 보면은 예, 빠르게 재신청 들어간다고 나왔죠. 빠르게, 예, 빠르게 재신청 들어간다 이런 내용도 나오고 있고 이런 의지를 분명히 피력했고요. 또 일 차 씨알아이 때 공문하고는 좀 다릅니다. 예, 그래서 오월달 허가 재신청 칠월달에 기대한다. 또 삼월달에 냈어야 되는 사 개월 정도가 어, 뒤로 미뤄진 상황이긴 하지만 다시 기대가 되는 상황으로 지금 이제 다시 또 넘어갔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아, 물론 이게 그렇다고 해서 여기서 뭐 상한가를 가고 바로 뭐 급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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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나오기는 힘들 거예요. 아직 승인이 뭐 FDA 승인 난 게 없는데 그렇게 가지는 않지만 분명히 이때랑은 다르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훨씬 내용이 좋다라는 거 이때보다.
말씀드리고요. 지금 그 또 그 씨알엘 받은 내용도 일 차랑은 좀 다릅니다. 지금이 더 낫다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이거는 제가 계속 지금 보고 있으니까 면밀히 제가 보면서 이렇게 체크해 드리겠습니다. 어쨌든 HLB 갖고 있는 분들 어, 이제는 조금 약간 한시름 좀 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 문제될 게 없다 말씀드리고 다시 기대감으로도 오르고요. 제가 받은 정보 보니까 세력도 분명히 이 상태로 다시 한번 이제 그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줄 겁니다. 이날 팔고 나간 분이 억울해, 억울하게 된 그런 내용이죠. 팔지 못했겠지만 이날. 예. 그래서 털리지 않았으면 좋겠고요. 좋은 소식 계속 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본 내용 보니까 그렇게 알게 됐어요. 뭐 확신도 있었지만 어느 정도 기대하고 제가 화이팅 화이팅 외치라고 했잖아요. 외치면 정말 된다니까요. 예, 분명히 이때랑은 다른 내용이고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계속 영상 계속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제가 드리는 영상 보면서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 할게. HLB 화이팅 외치세요. 외치니까 오늘 상한가 갔었잖아요. 빠지긴 했지만 그래도 플러스 십육 퍼센트 정도로 끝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아시겠죠? 화이팅 외치면 됩니다. 제가 여러 번 해봤어요. 네, 화이팅 외쳐가지고 안 된 종목이 많이 없습니다. 될 만한 종목만 화이팅 외치는 거니까. 아시겠죠? HLB 화이팅. 지금 HLB 갖고 있는 분들은 모두 다 HLB 화이팅 문자 하나씩 보내주세요. 여러분이 문자 보내면 하나지만 저는 여러 사람의 문자를 갖고 있고 이거를 또 관계자 만날 때마다 보여주면서 이 많은 사람들이 HLB 응원하고 있다. 잘 되기를 바라고 있다. 우리의 염원을 담았다. 잘 돼야 된다. 염원 담으니까 되는 겁니다. 더 오를 겁니다. 여기서. 그리고 분명히 다 익절하고 나올 거고요. 좋은 결과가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예, H라고 문자 주면은 저한테 들어온 가격에 대한 정보, 세력에 대한 정보 드리고 HLB 화이팅은 무조건 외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둘 다 문자로 위에 있는 칠구칠구 사칠사삼로 주면 돼요. 예, 그리고 제가 기법으로 종목 찾는 거 바로 드릴 테니까 요거는 보시고 예, 참고하시고 저한테 문자 주면 되겠습니다. H 그리고 HLB 화이팅 문자 꼭 남겨주세요. 바로 이어서 보겠습니다. 네, 공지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지금 보이는 것처럼 제가 부자되기 삼 기 회원 모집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여기 옆에 이거 보이는 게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 방이거든요. 보이시죠? 이게 다 오늘 아침에 보낸 거 그리고 어제 보낸 거 이렇게 보여드리는 겁니다. 어, 이거 위에 있는 번호 칠구칠구 사칠사삼 번호로 문의 또는 종목이라고 문자 주면 되는데 어, 여기 보세요. 유튜브 영상 하단에 더보기 보일 겁니다. 더보기 터치하고 파란색 링크 위에 거 보이거든요. 그거 터치하세요. 그럼 바로 문자로 넘어갑니다. 그때 전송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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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세 번으로 저한테 문자가 들어옵니다. 아시겠죠? 터치 세 번으로 문자가 들어오고요. 어떤 종목 드리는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우선은 요거 볼게요. 예, 이겁니다. 부자되기 기본 매매 해가지고 저는 주로 하는 매매가 일봉상 이렇게 웅덩이 매매법이라고 해서 이십일선 닿는 거 상승 추세에서 요거 기본적으로 하고요. 또 하나 하는 게 주봉상 요건 약간 스윙으로 보는 건데 완벽한 상승 양각형 찾아 들어가는 거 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되도록이면 주도주 섹터 안에서 하려고 하고 있고요. 예를 들어서 방산, 철강 최근에 강했죠. 요런 거 자주 사고 예상 수익률은 한 달에 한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보면 됩니다. 이거는.
뭐 매일매일 뭐 상한가 간다 이런 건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매일 상한가 가는 거 뭐 드린다? 그런 사람은 워렌 버핏보다 더 부자가 되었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죠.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나는 거는 이 매매법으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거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볼게요. 우선은 일봉상 웅덩이 매매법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인데 이거는 제가 직접 매매 들어갔던 겁니다. 어디로 통해서? 제 이 텔레그램방 여기를 통해서 나갔던 내용이 있고요. 이거 말고도 제가 또 문자로 드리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저한테 문자 주면 된다는 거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볼게요. 음, 이 부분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보세요. 음, 좀 더 확대했는데 여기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은 하락하는 추세에서 이평선이 이십일선을 오일선, 십일선이 뚫고 올라갈 때 있죠. 그때 엠에이씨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골든 크로스가 나는 게 보이죠. 이렇게. 그리고 거래량도 터집니다. 이러면서 오르죠. 오르는데 상승 추세기 때문에 들어가는 겁니다. 만약에 하락하는 추세다. 안 들어갑니다. 그럼 그러니까 정배열일 때만 들어가고 역배열이면 안 들어간다. 골든 크로스가 날 때 들어간다. 엠에이씨도 같이 골든 크로스가 나는 게 기본적인 그 기법이다 보면 됩니다. 그래서 올라갔어요. 다시 하락할 때 이십일선 닫죠. 이럴 때 매매, 이럴 때 매수가 들어가는 거죠. 또 오르다가 이십일선 답니다. 매수. 이십일선 닫고 내려오죠. 이때도 매수. 뭐 괜찮습니다. 빠져도 오르기 때문에, 상승 추세기 때문에, 그리고 이게 주도 섹터라는 거 확인했기 때문에 이런 것만 들어가는 겁니다. 매수, 매수, 매수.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일선 매매법. 이런 거 찾아 들어가는 겁니다. 주도 섹터에서 작은 기업이 아니죠. 잡주 들어가는 게 아니고 정말 누구나 알만한 기업을 들어가는 겁니다. 이 매매법 이렇게 들어가면 돼요. 요거랑 또 하나 주봉에서 찾아 들어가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한화오션이고요. 주봉에서 이럴 때 하락이거나 횡보 추세에서 캔들이 나왔죠. 음봉 캔들. 이 캔들을 장악하는 캔들이 나왔을 때 거래량 폭발한 거 들어가는 겁니다. 어떻게 됐습니까? 보이죠? 상승력 엄청나죠? 이런 거 찾아 들어가는, 가, 들어가는 겁니다. 주도 섹터죠. 조선. 또 하나 보여드릴게요. 두산 에너빌리티 주봉에서 보고 있고요. 이때는 여기를 볼게요. 여기 보세요. 하락하는 추세에서 요 캔들을 장악하는 캔들이 나왔죠. 거래량 터졌죠. 어떻게 됐습니까? 예, 요런 거 들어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화오션도 거래량 터졌죠. 거래량 터져야 됩니다. 이 하락, 이 음봉을 장악하는 양봉 캔들이 나왔을 때 거래량 터지는 거, 요런 것만 들어가면 됩니다. 아시겠죠? 이런 거를 찾아 들어가면은 수익이 정말 많이 나요. 많이 난다는 게 무슨 뭐 상한가 간다 이런 거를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수익이 한 달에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충분히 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매매법 들어가면 된다 말씀드리는 겁니다. 요거 같이 저는 이 종목에 대한 발굴을 거의 뭐 매일 노력해서 찾고 있고요. 이거 나오면은 제가 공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찾아 들어가도 수익이 충분히 나기 때문에 괜히 잡주 이상한 거 따라다니지 말고 이 제가 운영하는 이 텔레그램방 이쪽으로 들어오면 되는데, 여기 들어오는 거는 말씀드린 대로 위에 있는 번호, 이 번호로 문의 또는 종목이라고 문자 주면 됩니다. 문자 간단하게 보는 방법, 지금 보이는 것처럼 영상 밑에 더보기 터치하고요. 파란색 링크 위에 거 보이거든요. 요거 터치. 그럼 문자로 넘어가요. 그때 바로 전송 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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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치 세 번으로 들어옵니다. 여기 들어오는 거는 또 더보기 터치하면 파란색 링크 하나 밑에 하나 더 있거든요. 두 번째 거 터치하면 여기 들어옵니다. 문자만 보내도 제가 여기 입장시켜 드리겠지만 그럼 편하게 들어오고 싶으면 더보기 터치 문자 보내고 테레방 들어오고, 문자는 반드시 보내야 돼요. 문자를 보내야지 여기 들어가는 거고, 그냥 직접 들어오는 것도 두 번째 링크 누르면 들어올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이 방법으로 정말 많은 종목 제가 찾아주고 있기 때문에 꼭 저한테 문자 주시고요. 어, 제가 항상 노력하고 있다는 거 아실 겁니다. 예, 한 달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 수익 내고 싶다면은 들어오면은 분명히 도움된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